왜 이렇게 바꿀 거냐면, 그지? 그지? 독자의 흥미를 끌죠. 그지? 독자의 흥미를 끌고요. 흥미와 관심. 그죠? 흥미와 관심을 끌고, 그 다음에 뭐가 잘 드러내? 쉼표 쉬어갈 때다. 그지? 깨달은 점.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주제. 잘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일요일 아버지께서 내 방문을 두드리시니까 아침 먹고 같이 뒷동산에 가셔. 동네 뒷산 가자고 하셨대요. 나는 시험 공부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안 된다고 버텼는데 억지로 갔다는 거죠. 여기 뭐 들어가야 돼요? 그지? 울며 겨자 먹기. 자, 종류는 뭐라고요? 자, 속담입니다. 따라가셨어요. 아버지께서 산을 오르다 보니 나무를 가리키며 말을 거셨지만 나는 들은 척도 안 하고 앞만 보고 갔습니다. 빨리 등산을 끝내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아버지는 이런 나의 모습에 언짢아한다. 자, 언짢아하는데 뭐를 차다 그러지? 그래. 혀를 차시며 쯔쯔쯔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관용표현입니다. 관용표현. 이런 관용표현을 사용해서 아버지의 어떤 심정, 심리를 생생하게 표현하는 거죠. 그죠? 생생하게 표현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시는지 한번 보시고 위로 올려볼게요. 내가 그냥 빨리빨리 하고 끝내야지 했더니, 아, 현지야, 등산을 이렇게 경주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아버지께 이 정도는 쉬운 일이라고. 자, 쉬운 일이다. 여기에 올라갈 수 쉬운 일이라는 거는, 자, 어떻게 떡을 먹죠? 그치? 누워서 떡 먹기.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이 정도 등산은 누워서 떡 먹길 거야. 그지? 라고, 그지? 떡 먹기라고 으스대며 앞서가는 것도 잠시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기가 매우 쉬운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종류는 뭡니까? 속담이죠. 그래서 현재의 태도를 어떻게? 현재의 태도를 간결하고 아주, 그치? 인상적으로 표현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됐어요. 숨이 턱에 닿아서, 숨이 턱에 닿아, 이거 종류가 뭐였죠? 그치? 관용 표현이었죠. 자, 걸음이 늘어졌습니다. 올라갈수록 운동화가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졌죠. 그랬더니 너무 급하게 올라와서 힘든 거야. 천천히 쉬엄쉬엄 걸어보자 라고 아버지께서 조언을 해주셨네요. 아버지는 힘들어지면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자고 하셨어요. 자, 더는 못 올라갈 것 같았지만 아버지 숨소리에 내 호흡을 맞추고 걷다 보니까 정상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서두르면 목표를 이룰 수 없다. 아까 기억나는 거 뭐 했었죠? 그치? 급히 먹은 밥이 목이 맨다 라는 속담처럼, 그지? 급히 먹는 밥이 라는 속담처럼 너무 서두르면 오히려 목표를 이룰 수 없어 라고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라고 하면서 그 정상에 올라가니까 스트레스가 모두 풀렸대요. 모두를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씻은 듯이. 이것도 관용 표현이에요. 관용 표현이에요. 자, 위로 올려볼게요. 아주 깨끗하게 라는 관용 표현입니다. 그래서 후련함을 어떤 거예요? 그지? 후련함을 구체적이고 실감나게 표현한다. 다 관용 표현했을 때 효과 뭐라고 쓰냐면 인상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쓰시면 돼요. 그 당시 심리를. 자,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무슨 말? 명언이죠? 그지? 여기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라는 말을 실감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휴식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라고 얘기했고, 비스마르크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명언이죠. 청년들여 일해라. 좀 더 일해라. 끝까지 열심히 일해라. 이거는 명언이야. 비스마르크의 명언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이걸 바꾼 거예요. 뭐라고 바꾼 거예요? 난 쉬어라. 충분히 쉬고 공부해라 라고 해서 명언을 변형했어요. 이제 그래서 우리에게는 왜 쉬어야 돼? 지금 쉼표. 쉬는 것이 어느 보면 적당한 휴식이 오히려 목표를 도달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그지? 그럼 계속 볼게요. 그래서 유명한 사람의 말의 명언을 활용한 거죠. 그지? 이런 명언을 활용해서 독자의 뭐를 끌 수 있어요? 그죠? 관심과 흥미를 끌 수 있죠. 그 다음에 적당한 휴식이 필요하다라는 주제죠. 강조하려는 의도, 그리고 적당한 휴식이 오히려 목표 도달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주제를 전달해주고 싶은 거였어요. 여기까지 필기해 보시고 정리 한번 해볼게요.